제주의 바람과 함께 공간을 오르며 풍력발전 에너지에 대해 알아가는 전시공간, 보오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은 지속적인 화석연료 사용으로 생성된 온실가스로 인해 지구온난화가 점점 심해지고 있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이러한 지구온난화로 이상기후 현상이 빈번해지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를 줄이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온실가스와 탄소 배출량이 적은 신재생에너지를 사용하며 자연과 공존하는 것입니다. 신재생에너지에는 태양열, 풍력, 폐기물, 해양, 지열에너지 등 많은 종류가 있는데요. 저희는 그중 풍력발전 에너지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풍력발전 에너지는 공해물질과 자연고갈 우려가 없고 전력 생산 효율이 높으며 설치 면적이 적다는 장점을 가진 신재생에너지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에너지가 현재 재생에너지 보급제도의 문제점으로 인해 풍력발전소가 생기는 기준이 복잡하고 계약 가격이 너무 높아 풍력발전소의 보급이 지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의 클라이언트는 한국에너지공단입니다. 한국에너지공단은 효율적인 에너지 이용 증진과 신재생에너지 보급 촉진 및 산업 활성화로 온실가스 저감을 유도하여 국민 경제에 이바지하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풍력발전 에너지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얻을 수 있는 공간으로 풍력발전 에너지에 대해 바로 알고 관심을 가져 풍력발전 에너지가 더 많이 보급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자 합니다. 저희는 이러한 바람을 알아갈 수 있는 공간으로 바람이 유명한 제주도로 선정하였습니다. 제주도는 현재 탄소 없는 섬을 추진하며 신재생에너지에 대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중 풍력발전을 가장 많이 사용하였기에 풍력발전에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좋은 장소라고 생각하여 선정하였습니다. 또한 저희의 전시 공간을 제주 안에서도 제주의 관광 명소인 따라비 오름과 가시리 풍력발전소의 가운데에 위치하여 많은 사람들이 쉽게 방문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바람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공기를 순환시켜주는 바람, 그리고 어떤 일을 이루어짐을 간절히 바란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바람이 제주도민의 삶의 터전인 오름과 만나게 되면 바람의 방향이 바뀌기도 하며 오름 사이로 지나가는 바람은 그 힘의 세기가 증가하게 됩니다. 이 특징을 바탕으로 저희의 공간은 바람의 제주도 방언인 보름과 오름의 합성어로 보오름이라는 공간을 만들어 나가려고 합니다. 저희의 공간은 새로운 오름으로서 바람의 방향을 바꿔 사람들을 인도해 대자연과 연결해주는 공간을 제시하고 제주의 자연과 풍력발전에 대한 이해와 관심을 높여 사람들에게 친환경 에너지인 풍력발전기를 통해 인공문명과 자연에 공존하는 세상을 만드는 것은 어떨지 생각하게 만들어주는 공간으로 최종적으로 제주의 바람과 함께 공간을 오르며 풍력발전 에너지에 대한 이해와 필요성을 인식하는 공간으로 만들어 나가려고 합니다. 또한 저희의 공간은 제주와 오름, 바람이라는 요소를 모두가 즐길 수 있도록 하며 제주도 지역 특징을 느낄 수 있도록 해 제주도만의 특별한 경험을 만들어주는 것, 마지막으로 직접 바람이 되어 바람이 어떻게 풍력에너지가 되는지를 배우고 그에 대한 관심을 높여 제주의 자연과 바람에 대해 직접 느낄 수 있는 전시관을 목적으로 만들어 나가려고 합니다. 관람객이 직접 바람이 되어 제주의 자연과 함께 에너지를 느끼다라는 메시지를 오름, 바람, 그리고 에너지를 바탕으로 오름과 바람에서 곡선과 불규칙성을 활용해 오름 사이를 지나면 바람이 강해진다는 점을 이용해 디자인하였고, 두 번째로 바람과 에너지에서 곡선과 방향성을 활용한 디자인을 통해 풍력발전 에너지를 상징적으로 활용하여 디자인에 적용시켜 보았습니다. 저희의 보오름은 관람객이 직접 바람이 되어 공간을 순회하며 이해한다는 스토리로 총 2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층은 바람이 불어오는 곳으로 바람이 모이는 제주, 제주 바람의 신 영등할망 설화로 이루어져 있고, 2층은 바람이 향하는 곳으로 머무르고 깨닫고 향하는 바람, 풍력 에너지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직접 체험하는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층인 바람이 불어오는 곳은 화합의 공간을 만들 수 있는 카페로 하여 제주의 자연에 대한 호기심을 높여주는 공간입니다. 또한 매년 제주도의 바람의 신인 영등할망이 제주의 바다, 산, 들에 생명의 씨앗을 뿌린다는 설화를 바탕으로 영등할망과 함께 제주의 자연을 경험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2층인 바람이 향하는 곳은 바람인 관람객에게 오름 사이로 바람이 지나가면 힘을 얻어 더 많은 에너지를 생성한다는 것을 알려주며 풍력발전기 안으로 직접 들어가 잘못된 상식, 오해를 풀 수 있는 공간과 풍력에너지는 환경오염을 일으키지 않는다는 것을 알려주는 공간입니다. 그리하여 1층 바람이 불어오는 곳은 영등할망에 대한 설화에 대해 알아볼 수 있는 제주의 오름과 바람, 제주의 바다를 미디어를 통해 알아보는 제주의 바다와 바람, 제주의 전통가옥을 표현한 카운터, 제주 가시리의 들판과 함께 이어지는 테라스 공간으로 구성하여 제주도의 자연을 함께 느낄 수 있는 공간입니다. 2층인 바람이 머무는 곳은 제주도만의 자연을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인 오름 사이의 바람 공간, 오름 사이를 지나가면서 세기가 강해지는 바람과 풍력발전기에 대해 알아볼 수 있는 공간인 풍력발전기와 바람 공간이 있습니다. 전의 공간과 이어지는 바람이 향하는 곳은 풍력발전기 내부를 볼 수 있는 풍력발전기 내부로 들어간 바람, 바람이 에너지가 되어 강해지는 힘을 볼 수 있는 에너지가 된 바람, 풍력발전기의 원리를 더 자세히 볼 수 있는 풍력발전기 설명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부터 투시도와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바람이 불어오는 곳은 다양한 바람이 어울리는 화합의 공간으로 제주의 다양한 자연과 바람을 느껴 호기심을 유발하는 공간입니다. 이곳은 영등할망 설화와 제주도의 자연을 표현한 공간으로 제주의 오름과 바다, 그리고 들판으로 이루어진 공간입니다. 관람객이 영등할망이 되어 구경하는 공간으로 바람들이 자유롭게 돌아다니는 것을 인터랙티브 미디어 아트를 통해 관람객의 방향에 따라 빛의 흐름을 나타내 주었습니다. 처음으로 보이는 산은 제주 한라산의 백록담을 재현해 그 안에서 영등할망에 대한 설화를 미디어를 통해 보여주었습니다.
두 번째로 바다는 미디어 아트를 통해 실제 제주 바다에 온 듯한 공간으로 구성하였고, 마지막으로 들판은 외부에 두어 가시리의 들판과 이어지도록 만들었습니다. 다음 공간인 바람이 머무는 곳은 오름 속에서 직접 바람이 되어 제주의 자연에 대해 배우는 공간으로 에너지가 되고 있는 바람들이 실제 오름에 온 듯한 느낌이 들도록 한 공간입니다. 바람이 머무는 곳은 제주의 자연 도감과 오름과 오름 사이를 보여주며 제주의 오름과 바람을 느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오름과 오름 사이를 지날 때 실제 바람이 더 강하게 불도록 하여 오름과 바람의 특성에 대해 느낄 수 있도록 하였고, 전시 공간 곳곳에 바람에 의해 휘어지는 갈대를 통해 바람의 요소를 시각적으로 표현하였습니다. 그리고 1층과 이어지도록 바닥에 인터랙티브 미디어 아트와 천장의 구름과 조명으로 관람객의 방향에 따라 바람의 흐름을 나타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주의 자연도감을 통해 바람과 관련된 제주의 희귀식물을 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곳은 풍력발전기와 바람 공간으로 풍력발전기 안으로 들어가기 전 실제 바람이 불어 센 바람을 느낄 수 있습니다. 풍력발전기가 동선을 따라 더욱 커지도록 표현하였고, 움직이는 날개를 통해 새가 오면 회전 방향을 바꾸는 센서를 가진 풍력발전기를 보여줍니다. 이곳은 터빈 입구로 바람이 풍력발전기의 날개를 통해 들어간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풍력발전기의 큰 날개를 입구로 활용하였습니다. 이 공간은 바람이 향하는 곳으로 바람의 회전력으로 에너지를 생성해 나가는 터빈 공간에서 풍력발전기로 들어가 전기에너지가 생성되는 원리를 직접 체험하며 알아가는 공간입니다. 바람이 향하는 곳은 터빈 내부 공간과 동력 전달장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관람객이 바람이 되어 에너지를 직접 만들어 보고 풍력 에너지는 친환경 에너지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공간입니다. 실제 터빈 모형을 두어 풍력발전기 안으로 들어온 느낌을 주고 회전문을 통해 관람객이 직접 에너지를 생성해 나가는 공간으로 활용하였습니다. 또한 인터랙티브 미디어 아트를 통해 사람이 만지는 곳에 빛을 보여주어 바람의 에너지를 보여줍니다.
이곳은 마지막 공간인 동력 전달 장치로 입력된 회전력을 증폭시키는 원리를 활용해 디자인한 공간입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천을 통해 흐름을 보여주며 오목 거울과 볼록 거울에 비친 사람이 거대해지는 것을 통해 증폭된 풍력 에너지를 보여주는 장치, 마지막으로 터빈 모형을 전시하고 벽면에 자세한 풍력 발전기의 원리를 알 수 있도록 하는 공간입니다. 이상으로 보오름 발표를 마치겠습니다.